싱글 스트로크와 박자 연습 함께 할래요? 안녕하세요, 메이크언 앙상블입니다. 오늘은 싱글 스트로크를 연습하면서 박자를 세는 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먼저 싱글 스트로크는 박자를 익혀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주법인데요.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. 오늘은 이 싱글 스트로크를 이용하여 음표를 익히고 마디를 세면서 박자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 표를 보시면 저희 첫 번째 영상에 나왔던 리듬 트레이닝 연습표인데요. 여기선 팔 분음표까지만 공부하고 십육 분음표는 공부하지 않았는데요. 십육 분음표는 쉽게 팔 분음표가 절반으로 나눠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분음표가 절반으로 나눠지면 사 분음표가 되는 것처럼요. 그럼 박자 역시 팔 분음표의 절반이겠죠? 박자를 세는 건 역시 하나, 둘, 셋, 넷, 넷 이 아닌 많은 음악 전공자들이 쓰는 원 이 and a, 투 이 and a, 쓰리 이 and a, 포 이 and a 이렇게 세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. 만약 이게 힘들다 그럼 그냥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 이렇게 세셔도 좋습니다. 그럼 연습 방법 세 가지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입으로 숫자를 같이 세면서 연습해 보시면 더욱 빨리 배우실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싱글 스트로크 연습하는 방법을 세 가지 배워봤고요. 앞으로는 이렇게 연습에 필요한 것들을 계속 추가해서 올려드릴 거예요. 보시면서 충분히 연습하시고 합주 영상에 맞춰서 연습해 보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이상 메이크언 앙상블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